네, 안녕하세요. 에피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생모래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이거 원래 딸기 젤리인데, 어, 제가 생모래, 아, 빨간색 생모래를 넣고, 어, 그럴 거예요. 빨간색도 넣고, 뭐, 핑크색도 넣을 건데, 일단 먼저 생모래가 필요하겠죠? 지금 생모래를 꺼내는 중입니다. 네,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여기에 제가 지퍼팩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거 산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이거를 잘 안 써서 필요할 때 쓰려고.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색깔 주황색이 좀 뭔가 진한 것 같아요. 어, 일단 빨간색하고 그 다음 이거 핑크색 핑크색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네, 일단 이 생모래 핑크색하고 빨간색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 메모지도 준비해주시고요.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세요. 어, 이쑤시개 이것도 준비해주시고요. 어, 그 다음 레진도 준비해주세요. 젤리를 만들 거면 레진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레진도 준비해주시고요. 근데 물풀로 하시면 물풀이 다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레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중에서 어떤 몰드로 할 거냐면 이 몰드로 할 거예요. 이거 빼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엄청 예쁘, 좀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엄청은 아니고. 근데 여기가 안에 좀 매끈매끈해서 점토는 안 묻을 것 같고요. 일단, 아이고. 어, 음, 아이고. 일단 요걸로 자두, 아이고, 아, 일단 자주색으로 해볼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 종이판에다가 레진을 짜주세요. 어, 레진이 없으시면 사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 제가 이거 가게에서 샀거든요. 가게에서. 근데 요즘 안 팔더라고요. 다 떨어졌다고 하셔서 제가 레진을, 어, 이거 다 떨어지면 인터넷에서 살까 고민 중입니다. 근데 인터넷에서 한 번도 레진 같은 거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네, 어쨌든 이건 너무 조금인가? 잠시만요. 근데 어, 이 몰드로 하려면 레진을 좀 많이 짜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하트 모양? 아, 벌써 삼 분이나 방송을 했네. 삼 분 방송했거든요, 지금. 이 정도로 해주시고요. 이 정도만 짜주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 자주색. 자주색은 조금만 짜주세요. 조금만 필요하니까 이건 좀 연하게 할 거거든요. 연하게 해야 좀 더 예쁘더라고요. 이쑤시개. 여기를 좀 연하게. 연하게 하는 것도 좋고, 어, 진하게 하는 것도 좋고. 근데 전 연하게 해야 예쁘더라고요. 색칠, 그 색칠 공부할 때 연하게 하면 더 좋더라고요. 일단 이 뚜껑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 뿌려주세요. 이 정도 뿌려주시고, 이 색, 생물에 보이시죠? 안 보일까봐 걱정입니다. 근데 뭐 이건 티를 안, 티는 안 날 것 같은데. 티는 안 날 것 같아요, 솔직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근데 이거는, 어, 다 안 채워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 안 채울까, 네, 고민이에요. 저는 자꾸 고민을 해요. <gasps> 여러분, 여러분, 버, 버그스. 잠시만요. 네, 안 지워져요. 일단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어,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어쩜 이렇게 예쁘니? 어, 색깔이 예쁘다. 어, 색깔 예쁘죠, 되게. 어, 어, 물감을 적당히 아마 섞은 것 같아요. 색깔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네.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잠시만요. 이거를 네, 이렇게 했는데 어, 꽤 제가 생각했던 색깔보다 꽤 예뻐요. 여긴 조금 주황색으로 보일 텐데 실제로는 되게 예쁘거든요. 색깔이. 여기 밑에가 기울어져서 일단 부축을 해줘야겠어요. 아무래도. 벌써 칠 분. 네, 이렇게 해서 딸기, 어, 딸기 젤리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